결혼은 전 세계 모든 문화에서 중요한 이벤트이지만 각 문화는 이를 기념하는 독특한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가장 이상한 결혼 풍습 탑 텐을 통해 우리는 세계 곳곳에서 발견되는 가장 독특하고 때로는 놀라울 만큼 이상한 결혼 관련 풍습들을 탐험할 것입니다. 이 글에서는 결혼식의 전통적인 의미를 넘어서 각 문화가 어떻게 이 중요한 순간을 기념하는지를 살펴보며 때때로 충격적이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풍습들에 대해 조명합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결혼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둘러싼 문화적 다양성과 창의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세계 곳곳의 결혼 풍습이 갖는 다채로운 색채와 의미를 탐험하면서 우리는 각 문화의 독특함과 차이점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이제 전 세계의 가장 이상한 결혼 풍습들을 함께 살펴보며 믿기 힘든 이야기들 속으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결혼은 인류의 보편적인 전통이지만 세계 곳곳에서는 이를 기념하는 독특하고 때때로 이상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여기 전 세계에서 가장 독특하고 놀라운 결혼 풍습 탑 텐을 소개합니다. 인도의 망가가 의식. 인도의 힌두 문화에서 망가가 의식은 결혼식 도중 신랑이 신부의 발에 붉은색 가루를 바르는 전통입니다. 이 의식은 신랑이 신부에게 평생 충성을 맹세하는 것을 상징하며 두 영혼의 결합과 결혼의 신성함을 강조합니다. 현대 인도에서도 망가가 의식은 결혼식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전히 널리 행해집니다. 최근에는 전통적인 의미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해석과 접근 방식을 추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국의 추이롱 의식. 중국에서 추이롱 의식은 결혼식 전날 밤 신부가 울며 노래를 부르는 전통입니다. 이 의식은 신부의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를 나타내며 가족에 대한 애정과 존경을 표현합니다. 도시화와 현대화의 영향으로 이 의식은 점차 줄어들고 있지만 전통을 중시하는 지역에서 여전히 지켜지고 있습니다. 일부 젊은이들은 이 전통을 현대적인 결혼식의 일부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방식으로 수용하고 있습니다. 케냐의 마사이족 결혼식. 마사이족의 결혼식에서 신랑이 신부에게 진흙을 바르고 침을 뱉는 의식은 신부를 축복하고 보호하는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이 의식은 마사이족 문화에서 결혼이 두 가족 간의 연결을 의미하며 커뮤니티의 일원으로서 신부를 환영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진흙과 침은 신부에 대한 축복과 보호를 상징하며 결혼의 신성함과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케냐 내 마사이족의 결혼 풍습은 여전히 강하게 유지되고 있으며 문화적 정체성의 핵심 요소로 여겨집니다.
도시화와 글로벌화의 영향으로 일부 마사이족은 전통적인 결혼 풍습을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 사회의 변화에 적응하는 마사이족의 유연성을 보여줍니다. 스코틀랜드의 블랙링 의식. 블랙링 의식은 스코틀랜드 전통에서 결혼 전에 친구들이 신랑이나 신부를 잡아서 끈적끈적한 물질을 바르는 풍습입니다. 이 풍습은 결혼 생활의 어려움에 대비하게 하는 의미를 가지며 신랑과 신부가 삶의 도전을 함께 극복할 준비가 되었음을 나타냅니다. 블랙링 의식은 결혼을 앞둔 사람들에게 견디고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상징적으로 테스트하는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현대 스코틀랜드에서 블랙링 의식은 여전히 인기가 있으며 친목과 유대감을 강화하는 이벤트로 간주됩니다. 이 전통은 현대적인 해석을 통해 더 재미있고 포용적인 방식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이 의식이 더욱 즐거운 축하의 형태로 발전하고 있으며 결혼을 앞둔 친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몽골의 화살 쏘기 의식. 몽골에서 화살 쏘기 의식은 결혼식에서 신랑이 죽은 동물의 화살을 쏘는 전통입니다. 이 의식은 신랑의 사냥 능력과 가정을 부양할 능력을 상징하며 생존과 부의 중요한 요소로 여겨집니다. 화살 쏘기는 신랑이 가정을 보호하고 부양할 준비가 되었음을 나타내며 가정에 부와 풍요로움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기대를 반영합니다. 현대 몽골의 전통 결혼식에서 화살 쏘기 의식은 여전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화의 영향으로 의식이 형식적인 요소로 변화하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부 젊은 부부들은 이 전통적인 의식을 현대적인 결혼식과 조화롭게 결합하여 전통과 현대의 균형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슈발리에 의식. 프랑스의 슈발리에 의식은 결혼식 후 친구들이 신혼부부의 침실 앞에서 소란을 피우는 전통입니다. 이 의식은 신혼부부에게 행운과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여겨지며 친구와 가족의 참여는 공동체의 지지와 사랑을 나타냅니다. 슈발리에는 친목과 유머를 강조하는 의식으로 신혼부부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는 방법입니다. 현대 프랑스 사회에서 슈발리에 의식은 점차 사라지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이 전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이 의식을 현대적인 결혼 축하 행사와 결합하여 유지하고 있으며 더 창의적이고 가벼운 방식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는 방법으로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하는 방식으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세레나타 의식. 이탈리아의 세레나타는 결혼 전날 밤 신랑이 신부의 창가 아래에서 노래를 부르는 전통적인 의식입니다. 이 의식은 신부에 대한 신랑의 사랑과 헌신을 나타내는 로맨틱한 행위로 여겨지며 결혼 전날의 긴장을 완화하고 두 사람 사이의 사랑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로맨틱한 이탈리아 문화에서 세레나타는 결혼식의 중요한 부분으로 신랑과 신부 간의 감정적 유대를 증진시키는 의미를 가집니다. 현대 이탈리아에서 세레나타는 여전히 로맨틱한 결혼 전통으로 남아있으며 전통을 중시하는 지역에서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현대의 젊은 커플들은 이 의식을 더 현대적이고 개인적인 방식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커플들은 전통적인 세레나타를 현대음악이나 개인적인 메시지와 결합하여 결혼식의 전야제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추구하며 젊은 세대에게 이 전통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독일의 폴터아벤트 의식. 폴터아벤트는 독일에서 결혼식 전날 밤에 신랑과 신부의 집 앞에서 도자기를 깨뜨리는 전통적인 행사입니다. 이 행사는 나쁜 기운을 쫓고 행운을 불러오는 것으로 여겨지며 신혼부부가 함께 깨진 도자기 조각들을 청소하는 과정은 삶의 난관을 함께 극복할 준비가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폴터아벤트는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과 희망을 상징하며 두 사람의 연합뿐만 아니라 두 가족과 커뮤니티의 결합을 의미합니다. 현대 독일에서도 폴터아벤트는 인기 있는 결혼 전통으로 특히 농촌 지역에서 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의식은 결혼식의 즐거운 시작을 알리는 방법으로 사용되며 친구와 가족이 참여하여 신혼부부에게 행운을 기원합니다. 현대에도 변함없이 신혼부부에게 행운을 기원하는 방법으로 사용되며 커뮤니티의 지원과 결속을 나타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도네시아 발리에 발을 들어 올리지 못하게 하는 풍습. 발리에서는 신혼부부가 결혼식 후 일정 시간 동안 땅에 발을 디디지 못하게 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 전통은 악령들이 신혼부부의 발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되었으며 신랑과 신부는 이 기간 동안 가족 구성원에 의해 이동해야 합니다. 이는 부부가 앞으로의 삶에서 장애물을 함께 극복할 수 있음을 상징하며 신혼부부를 악령으로부터 보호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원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현대 발리에서는 이 풍습이 여전히 중요하게 여겨지며 전통적인 결혼식의 핵심 부분으로 남아 있습니다. 글로벌화와 현대화의 영향으로 일부 변형되고 있지만 여전히 신혼부부에게 행운과 보호를 기원하는 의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는 방법으로 젊은 세대에게도 이 전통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라스 아라스 열세 개의 동전 의식. 스페인에서 라스 아라스 의식은 결혼식에서 신랑이 신부에게 열세 개의 동전을 전달하는 전통입니다. 이 열세 개의 동전은 예수와 그의 십이 제자를 상징하며 부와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고 여겨집니다. 동전은 신랑이 신부와 그녀의 가족을 부양할 준비가 되었음을 나타내며 부부가 공유할 재산과 책임을 상징합니다. 라스 아라스는 신부와 신랑의 헌신과 서로에 대한 믿음을 상징하며 종교적 의미를 포함합니다. 스페인과 라틴 아메리카에서 라스 아라스는 결혼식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겨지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현대의 많은 커플들은 이 의식을 상징적인 전통으로 여기며 결혼 생활에서의 상호 지원과 헌신을 나타내는 의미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전통은 현대적인 결혼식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며 커플들 사이의 사랑과 충성, 그리고 공동의 미래에 대한 약속을 상징합니다. 각 문화의 결혼 풍습은 현대 사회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적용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찾거나 새로운 해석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문화적 전통의 지속적인 발전과 젊은 세대의 창의적인 접근을 반영하며 문화적 유산을 현대적인 맥락에 맞게 재해석하는 중요한 사례를 제공합니다. 이 글을 통해 소개된 전 세계의 다양한 결혼 풍습들은 우리에게 문화적 다양성의 아름다움과 중요성을 깊이 있게 보여줍니다. 각 문화가 결혼이라는 보편적인 이벤트를 어떻게 독특하게 축하하고 기념하는지를 살펴봄으로써 우리는 전 세계의 다양한 가치와 전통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존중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계 곳곳의 결혼 풍습을 탐구함으로써 우리는 각 문화의 독특한 가치와 신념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고 세계를 보는 새로운 방식을 제공합니다. 결혼 풍습을 통해 우리는 서로 다른 문화에 대한 존중과 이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이해는 세계적인 관점에서 평화와 조화를 촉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글에서 탐구한 결혼 풍습들은 전통과 현대 사이의 조화를 찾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조화는 문화적 전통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고 새로운 세대에게 중요한 가치를 전달합니다. 이 글을 마무리하며 세계의 다양한 결혼 풍습을 통해 우리는 문화적 다양성의 깊은 가치를 이해하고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우리가 더 풍부하고 조화로운 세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